자, 문제 분석합니다. 실수 ABC에 대하여 x에 대한 4차 방정식, 이것이 실근 알파와 허근 베타를 갖는다. 나머지 두 근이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일 때 100a 플러스 10b 플러스 c의 값은 그랬습니다. 4차 방정식은 인수분해하면 2차 방정식의 곱의 꼴로 표현할 수 있고, 그 중에 한 허근이 베타였다면 켤레 복소수를 다른 한 근으로 반드시 갖습니다. 자, 그리고 알파가 실근이면 제곱해도 알파 제곱도 실수가 되고요. 그러면 베타 제곱이 허수가 된다는 얘기죠. 베타가 허근이면 베타 바도 허근이고 결국 베타 제곱과 베타 바가 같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말을 여기다 적어봤습니다. 알파와 알파 제곱은 실수, 베타와 베타 제곱은 실수, 켤레 복소수인 베타 바가 베타 제곱과 같아야 됩니다. 자, 그럼 베타를 p 플러스 qi, pq는 실수라고 놓고 베타 바는 켤레 복소수니까 p-qi라고 놓겠습니다. 허수니까 q가 0이 아니죠. 자, 그러면 제곱하게 되면 p제곱 마이너스 q제곱 플러스 2pqi가 되고요. 그럼 베타 제곱과 베타 바가 같다라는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을 쓴다면 p제곱 마이너스 q제곱은 p, 그리고 2pq는 마이너스 q가 되는데 q가 0이 아니니까 양변 나누면 p값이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고 여기 대입하게 되면은 q값은 2분의 루트 3이 나옵니다. 자, 그럼 베타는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가 되고 베타 바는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가 됩니다. 자, 그럼 두 수의 합은 마이너스 1 되고 두 수의 곱은 1이 되니까요. 자, 이러한 2차 방정식이 들어있다는 얘기죠. 거기에 x-알파, x-알파 제곱이 들어있는 이러한 4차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된 식으로 표현됩니다. 자, 따라서 는 0으로 표현하면 여기서 상수항 마이너스 알파와 마이너스 알파 제곱과 알파를 곱한 게 상수항인데요. 결국 알파 세제곱이 나오는데 그것이 지금 문제 보니까 마이너스 1 나옵니다. 자, 그럼 알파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을 만족하는 실근은 마이너스 1뿐이 없겠죠. 자, 그래서 알파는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대입해서 정리하면 다음 식이 나오고요. 전개하면 다음 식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A 값은 1, B의 값은 0, C의 값은 마이너스 1이니까 100A 플러스 10B 플러스 C의 값은 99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입니다.